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삼십오 장 말씀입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 여호와 앞에서 유월절을 지켜 정월 십사 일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어, 신명기 십육 장 오 절 육 절에 보시면은 유월절은 각 성에서 따로 드리지 말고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공동, 공동체적으로 함께 드리라고 명령하고 있는데요. 어, 요시야 이전까지는 유월절 절기를 지키지 않거나 혹은 준수했더라 하더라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하지 않고 대부분 자기 성읍에서 드렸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요시야는 예루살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을 명하고 백성들과 함께 준수한 것이고요. 히스기야 때에도 유월절 절기는 지켜졌는데 그 당시에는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했기 때문에 한 달 연기하여 이월에 거행되었고요. 정월 십사 일에 이 말씀은 유월절 준수를 위해서 율법에서 정한 때입니다. 어, 정월은 히브리 종교력 일월을 가리키고요. 민간력으로 칠월을 가리키고요. 바벨론식의 이름으로는 니산월이고요. 어, 바벨론 포로 생활로부터 해방되어서 귀환한 백성들에게 선조들의 역사를 회상시켜 주기 위해서 어, 이 역대서를 기록한 것이고요. 어, 이것은 이제 유대 전통에 의거해서 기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 직분을 맡기고 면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사물을 행하게 하고, 면려하다는 것은 강하게 하다, 용기를 내다 이런 말씀인데요. 율법에서 명하는 대로 추진해 나갈 수 있도록 용기를 준 것을 말하고요. 어, 히스기야가 설득력 있는 설교로 강한 도전을 준 것과 비슷한 것이고요. 어, 이때 제사장들은 규정된 규례와 율례로 재확립된 사람들이고요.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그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본래 장소에 있지 않던 언약궤를 다시 제자리에 두는 것을 여기서 가리킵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준수한 유월절은 언약책의 발견으로 인한 과거 조상들의 죄에 대한 회개로 시작되었기 때문이고요. 요시야는 궤를 다시 하나님의 전에 옮겨놓고 여호와를 섬기게 했습니다. 그래서 므낫세가 성전 안에 우상의 제단을 쌓았기 때문에 법궤를 다른 곳으로 옮겨놓을 가능성이 컸기 때문에 언약궤의 유실도 이때 발생했던 것으로 보이는 것이고요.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예비하고 <clears throat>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반차와 직무를 분류할 때 다윗과 솔로몬이 규정한 규례들을 여기서 가리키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차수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차수대로 성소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전체적으로 모여서 제사 드릴 때에는 미리 순번이 결정된 레위인들에 의해서 드려진 것이고요. 스스로 성결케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를 위하여 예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로 전하신 말씀을 쫓아 행할지니라. 어, 레위인들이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을 성결케 하였다고 기록한 것이 어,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는 레위인들이 유월절 양을 잡는 것이 그들의 일상적인 직무인 것처럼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출애굽 직전에 모세에게 일러준 규례에 의하면은 유월절 양은 이스라엘 회중이 잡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육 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인들이 유월절 양을 잡는 것 같이 본절에 언급된 것은 유월절 행사가 크게 확장되면서 이러한 업무를 레위인들이 전담케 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것은 가정에 불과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시야가 그 모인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삼만과 수소 삼천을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어, 히스기야도 이와 마찬가지로 백성들에게 유월절 제물을 제공했었습니다. 삼십 장 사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왜냐하면 멀리서 제사를 위해서 모인 백성들에게는 온전한 제물이 없기 때문이고요. <clears throat> 이 제물들 가운데 양과 염소는 유월절 제물로 사용되었고 수소는 번제와 화목제의 사물로, 어, 제물로 사용되었고요. <clears throat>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힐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이천육백과 수소 삼백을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어, 자원하는 것으로 자발적으로 아낌없이 이렇게 즐거이 희생을 드렸다. 왕이 자신의 의무와 책임에 따라 제물을 내놓은 것과는 달리 방백들이 의무와 상관없이 자발적으로 희생 제물을 내놓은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힐기야, 스가랴, 여히엘, 어, 이 세 방백들 가운데 힐기야는 대제사장이고 스가랴는 대제사장 다음 가는 인물이고요. 여히엘은 이다말 가게의 두목인 듯 하고요. 또 레위 사람의 두목들 곧 고나냐와 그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 하나뱌와 여히엘과 요사밧은 양 오천과 수소 오백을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고나냐, 스마야, 요사밧은 히스기야 때 레위인들의 명단에 나타나고요. 그리고 하샤바, 여엘은 매우 흔한 이름이고요. 어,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함에 왕의 명을 쫓아 제사장들은 자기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 반열대로 서고, 어, 구비하다, 준비하다, 적합하다, 왕의 명령을 쫓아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쫓아서 이렇게 어, 묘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 제사장들은 자기 처소에 섰다는 것은 제사장들이 자기 직무에 따라 섰음을 가리키고요. 어, 레위인들은 사 절 오 절에서 이미 언급한 대로 백성들의 반열을 따라 섰고요. 이처럼 유월절 준비한 모습과 당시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언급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저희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어, 유월절 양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제물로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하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피를 받아 뿌렸다는 것은 레위인들이 백성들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고 그 피를 제사장들에게 주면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뿔에 바르고 또 제단 아래에 뿌리게 되는 것이고요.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차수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번제 제물을 사용할 짐승은 각을 떠서 조각조각 분류해 놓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번제물을 옮겨 번제물을 분리하다, 찢다 이런 뜻이고요. 모든 백성에게 나눈다. 이것은 번제 제물의 조각들을 각 가게의 두목들에게 나눠주면은 그들은 다시 그것들을 제사장에게 주어 번제를 드리게 했고요. 어, 유월절 양이 화목제 양과 같이 다루어졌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물의 기름진 부분은 여호와께 드리는 저녁 화제로 온전히 불태워져서 향기로운 냄새를 드렸음을 알 수가 있고요. 소도 그와 같이 했다는 것은 어, 다 태우는 번제로서 드리지는 않고 기름만 태운 후 나머지 제물은 화목제물로 나누어 먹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에게 속히 분배하고, 어, 신명기 십육 장 칠 절에 규정한 바에 따르면은 유월절 양은 구워야 했고요. 그 나머지 성물, 이것은 살찐 소를 가리키는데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서 유월절 음식으로 사용토록 했고요. 어, 그런데 구운 양고기, 삶은 소고기를 언제 먹었느냐에 대해서는 어, 니산을 십사 일 저녁 당일 하루뿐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어, 유월절 십사 일과 함께 계속되는 무교절에 칠 일 동안 먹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절 음식으로 삶은 고기는 적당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 삶아, 이것은 이제 이 견해를 뒷받침해 주는 것으로 삶은 제물이나 화목 제물은 무교절에 먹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레위기 이십삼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처럼요. 속히 분배한다는 것은 재빨리 가지고 간다, 이것을 말씀하고요. 어, 이 시간적인 제약 때문인데 급히 서둘렀다기보다는 많은 백성들에게 골고루 음식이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주의 깊게 행동했음을 가리킨다고 보는 것이고요.
어, 레위인들의 열심 있고 자발적인 봉사행위를 나타낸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리고 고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평민들을 위해서 준비한 후 레위인들은 자신들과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나중에 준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번제와 기름을 드리는 일로 저녁까지 분주했기 때문이고요. 저녁은 십사 일 저녁 하루를 가리킨다기보다는 칠 일간의 축제기간 전체를 가리킨다고 보는 것이고요. 번제와 기름, 여기서 소의 기름은 꼭 유월절 십사 일 저녁에 다 태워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마 무교절에 칠 일 동안 계속 제물로 드려졌을 것으로 생각하고요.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의 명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문에 있고 그 직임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 형제 레위 사람들이 저희를 위하여 예비하였음이더라. 어, 여기서 이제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은 제사장과 어, 레위인들의 업무가 아무리 과다하다 할지라도 자기 처소를 떠나 자기 업무가 아닌 다른 일에 종사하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고요. 어, 유대인의 전승에 따르면은 유월절 양이 성전 마당에서 죽임을 당하는 동안에 레위인들은 할렐송을 불렀다고 하고요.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단에 드렸으며, 어, 여기서 축제 진행 과정을 총괄적으로 요약하고 있는데요. 어, 당일에 이것은 이제 창세기 이 장 사 절을 말씀해 보면은 욤이라는 어, 단어가 나오는데 창조기간 칠 일 전부를 가리키는 것처럼 어떤 일정한 기간 전체를 통칭하는 경우로 쓰여졌다고 봄이 옳고요. 어, 그래서 이제 당일에 이것은 이제 총 그 모든, 어, 유월절 축제일 전체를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요시야 왕의 명대로 이것은 모든 행사가 요시야 왕의 주관하에 진행, 진행되었다. 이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연하여 무교절을 칠 일 동안 지켰으니, 어, 무교절은 항상 유월절과 동시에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가리켜 유월절이라 부르기도 하고 무교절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열왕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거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아, 이 말씀은 요시야가 지킨 유월절의 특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참석자들의 수, 제물의 수, 정해진 달에 시행된 점 등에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큰 유월절 행사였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인 온 거민과 함께 이것은 광범위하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다는 것이고요. 범국가적 유월절 행사를 통해서 그들은 다시금 여호와 안에서의 새 삶을 가능케 해주는 영적 동력을 얻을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어, 요시야 위에 있은 지 십팔 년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 십팔 년이 삼십사 장 팔 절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강조되고 나타나는데요. 이것은 요시야 십팔 년을 이제 열왕기 저자와 같이 역사적으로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요시야의 개혁은 유월절 행사로 절정을 이루었고 그것과 함께 종결되었다고 알 수가 있고요. 유월절 행사와 성전 수리가 다 같이 요시야 즉위 십팔 년째 있었던데요. 그렇다면 성전 수리는 종교력으로 정월 십사 일 이전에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온 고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애굽 왕 느고가 유다를 치러 왔는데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했다는 것입니다. 어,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자를 보내어 말합니다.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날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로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를 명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이제 느고가 이렇게 요시야에게 이렇게 말하니까 요시야가 하나님이 느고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말하니까 요시야가 그 말을 듣, 믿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명하사 속히 하라 했다. 이것을 어, 요시야가 믿을 수가 없던, 없는 것이죠. 이방 나라 왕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메시지를 주셨을까 이렇게 의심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하나님은 이방의 왕들에게도 메시지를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지를 못한 것이죠. 왜냐하면 고레스 칙령 때에도 하나님께서 이방 왕에게 명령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선한 요시야가 당한 죽음의 원인을 이제 보면은 어, 이 느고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쟁에 요시야가 가서 죽게 됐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변장하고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어, 하나님이 느고의 입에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요시야는 싸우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믿지 않았습니다.
애굽 왕 느고에 대한 지나친 적대감 때문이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수 없었던 것이죠. 요시야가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전쟁을 적대감에 불타 수행함으로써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변장하고 갔는데 결국은 요시야는 아합 왕처럼 하나님의 경고를 받았지만 이를 무시하고 변장하여 싸움터에 나갔지만 결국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 말씀을 합니다. 요시야가 고의적으로 하나님 명령을 어겼든지 아니면 지나친 적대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든지 간에 그의 행위는 결과적으로 하나님 뜻에 위배되는 것이었고요. 므깃도 골짜기, 이것은 고대로부터 유명한 전투지입니다. 애굽 군대를 맞아서 저항하기에 가장 적절한 장소이고요. 어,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손지라. 왕이 그 신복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하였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요시야의 죽음은 아합의 죽음과 동일한 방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요시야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암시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반영하지 못하고 경건한 왕이 사라졌다. 이것을 알게 되고요. 그 신복이 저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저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저가 죽으니 그 열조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결국은 신복들이 그 시체를 병거에 싣고 왔는데 어, 결국 요시야는 므깃도에서 화살에 맞았을 때 이미 죽은 바 다름없었기 때문이고요. 시체를 싣고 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예레미야는 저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노래하는 남자와 여자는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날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는 경건한 왕이었기 때문에 그의 죽음은 백성들에게 큰 슬픔을 안겨다 주었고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를 위해서 애가를 지었는데 그 애가는 현재 보존되어 있지 않고요. 오늘날까지 이것은 이 역대기 기자가 이 역대기를 기록하던 당시까지를 가리키고요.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 시종 행적이 이스라엘과 열, 유다 열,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어, 요시야가 백성들에게 베푼 선정, 이것이 이제 어, 기록되었다. 어, 처음과 나중에 행한 모든 일들, 어, 시종 행적, 그것을 이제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요시야의 남은 사적 모든 것이 어, 열왕기에 기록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요. 역대하 삼십오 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요시야가 유월절을 준수한 내용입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유월절 행사입니다. 요시야가 단행한 종교개혁의 절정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요시야 주도하에 훌륭하게 치러진 유월절 절기 준수입니다. 요시야가 종교개혁의 일환으로 유월절의 규례를 지켜고 또 유월절 준비를 명하고 유월절을 위해서 제물을 준비하고 유월절 규례를 이렇게 지키게 되는데요. 요시야가 지킨 유월절에 대한 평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시야가 준행한 유월절 행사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하고 그 행사의 성격을 소상히 밝혀주고 있는데요. 아, 유월절 행사는 어, 히스기야 때의 유월절 행사와 공통점도 있지만 어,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때는 왕과 방백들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유월절에 대하여 의논했고 일반 백성들의 열심이 매우 두드러졌던 데 반해서 요시야의 유월절 행사는 전적으로 왕의 주도하에 진행되었고 일반 백성들은 대단히 수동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 왕의 지도력과 신앙으로 인해서 유월절은 훌륭하게 치러졌고요. 그 규례의 진학 면에서나 참가 인원 면에서 사사시대 이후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완벽한 유월절 행사라는 평가를 받게 되고요. 아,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받을 수 있나 하면은 훌륭한 지도자는 태만하고 무관심한 사람들까지 잘 통솔할 수 있어야 한다. 우상 척결에 있어서도 요시야는 잘 그것을 척결했고 유월절 규례 준수에 있어서도 훌륭한 지도력을 발휘했고 주도 면밀하게 행사를 진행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아, 백성들로 하여금 유월절 규례 준수에 참여하게 하는데도 먼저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범을 보이고 나서 섬김의 자세로 백성들을 도울 것을 명했다는 것. 아, 이것은 이제 질서대로 이렇게 잘했다는 것이고요. 아, 믿음의 사람들은 선행으로 다른 사람들을 권면할 때 보다 지혜롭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유월절 규례 준수에 있어서 일반 백성들의 가장 큰 부담은 희생제물을 준비하는 일인데 큰 재산을 소유하고 있던 방백들은 이에 대해 더 큰 부담을 느끼고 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시야는 스스로 솔선하여 자기 소유를 유월절의 비용으로 사용케 됐고 방백들도 기꺼이 희생제물을 많이 내놓고 드리게 되고요. 요시야의 이런 모범 행위가 없었다면은 유월절 행사는 준비도 못한 채 무효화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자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이렇게 제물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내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함께 이렇게 유월절에 동참하는 이런 은혜를 누리도록 나의 것을, 나의 재물을 함께 내놓을 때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이 재물이 없어서 유월절 참여하지 못한 자들이 많이 유월절에 참여하고 함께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드리는 축제가 예배가 되게 하고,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그 사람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함께 예배드리는 그런 우리는 성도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요시야의 죽음입니다. 어, 요시야의 종교개혁과는 달리 이제 열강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잘못 처신한 요시야의 실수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애굽왕 느고가 팔레스타인 전역을 지배하려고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오자 요시야는 그에 대항해서 싸우다가 전사했습니다. 애굽왕 느고와 전투를 벌여 전사한 요시야의 실수를 언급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느고는 전쟁을 치르지 말라, 내가 너를 치러 온 것이 아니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라고 해서 갔다고 했는데 요시야는 느고가 말한 하나님 말씀을 불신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결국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요시야 왕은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요. 어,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하나님의 뜻을 이방을 통해서도 어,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애굽왕 바로 느고는 팔레스타인 전역에 대한 지배욕이 있어서 요시야를 칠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이 전쟁은 하나님의 명, 명한 것이라는 느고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시야는 전투에 임했다가 패한 것이 되잖아요. 하나님은 이방을 통해서도 메시지를 주시고 하나님의 의지를 깨닫게 하시고 주의 뜻을 발견케 하는데 우리는 항상 열린 마음으로 어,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요시야의 죽음은 실제로 당시의 시대적 상황에 대해서 오판으로 인한 것입니다. 좀 더 궁극적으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인식의 실패로 초래된 것이고요. 결과적으로 요시야의 실수로 인한 죽음이 그에 대한 축복의 예언을 성취한 셈이 된 것입니다. 유다에 대한 심판은 이미 정해진 것이고 한 나라의 왕으로서 그 심판을 자기 대에 보지 않고 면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의 결과다. 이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이 말씀이 요시야 왕에게 적용, 적용된 것이고요. 하나님은 의인들의 죽음을 통해서도 시대의 징조를 알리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시야의 죽음을 중대하게 다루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사실을 말하기 위한 것인데요. 요시야의 죽음은 이제 유다에게 최후의 심판때가 다가왔다. 이것을 온 백성에게 알리기 위한 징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것을 깨닫고 죽은 요시야를 위하여 울지 말고 그 아들들을 위하여 울라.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 절, 십일 절, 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한 것이고요. 어, 이것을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시고 예언해 주시고 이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해 주시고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방 사람들에게도 말씀해 주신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교만치 말고 항상 어, 귀를 기울여서 영적 분별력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영적 분별력, 이것을 우리가 가지지 않으면 항상 실수합니다. 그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의 죽음을 통해서도 요시야가 그 심판을 보지 않고 이렇게 복된 죽음을 하게 하셨다는 것, 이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우리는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그것이 내가 상황을 판, 잘못 판단했을지라도 그 결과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결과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결과가 된다. 이것은 결국 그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정직히 행하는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은 그 죽음까지 계속 책임져 주시고 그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아름답게 어, 결과적으로 아름답게 어, 장식하신다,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삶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 뜻을 순종하고 살아갈 때 어, 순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 같지만 그것까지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모셨으니 날마다 하나님과 날마다 날마다 영적 깊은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 사랑을 날마다 체험하고 그 사랑 가운데 거하며 그 사랑의 능력을 힘입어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온 땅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